자, 시작하겠습니다. 배원상 다 풀었어요.
음, 못해서
답, 답지했어. 어, 잘했어. 자, 볼게요. 자, 다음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다른 배터리보다 두 배 더 오래 간다라고 했지만 우리는 영작 특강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영작 한번 해보자. 자, 주어 누굽니까? 배원상.
이 배터리.
이 배터리는, 자, 그 다음에 동사 뭐예요? 오래 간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른 배터리보다 두 배 더 오래 간다라고 했는데 더라는 말 한번 생각해봐. 더. 누굴 꾸며주고 있지? 정원아.
오래간, 오래간,
어? 오래 간다라는 동사 꾸며주니까 뭐야? 부사예요. 오케이. 부사고 두 배는 뭐지? 배수사. 그리고 다른 배터리보다는 뭐야? 어, 비교 대상. 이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쌤이 뭐를 기억하라고 했었냐면 배수사, as 원급, as 비교 대상 요거를 기억하라라고 얘기했었어요. 배수사, as 원급, 비교 대상. 자, 비교 구문은 한국어 어, 구문 분석해도 어, 제대로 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요 어순대로 넣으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배터리는 this battery 주어는 다 똑같네요. 그 다음에 동사도 다 똑같네요. 다음 배수사가 먼저 온 거 몇 번에 있습니까? 배수사 두 배라는 트와이스, 그럼 세 개, 일 번, 이 번 이렇게 지우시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두 배 더 오래 가는데, 자, 여기 as as 구문으로 지금 비교를 하고 있네요. as as 구문으로 비교하고 있네. 자, as as에서는 형용사 부사에 무슨 급이 와야 된다고?
완,
원급이 와야 돼. 그럼 비교급 땡, 최상급 땡. 한 번밖에 답이 없다. 정원이 알겠어요? 아, 어우, 숨 막혀. 어, 너무 뜨거운데? 응.
자, 이 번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문장을 완성하시오. 자, 이것도 구문 분석 먼저 해보도록 하자. 자, 우리 아버지는 뭐 하고 있대? 우리 아버지는 뭐 하고 있대? 노력하고 있대. 뭐 하려고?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다. 자, 목적어 처리해 보도록 하자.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한다. 자, 근데 가능한 한 많이, 가능한 한 많이라고 하는 것은 관용 표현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관용 표현. 관용 표현. 자, 그래서 여기에 맞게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ddy tries to spend time with me. 목적어 많이 나왔네. 그러면서 가능한 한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한다. 자, 가능한 한 많은 as much 라고 얘기해 주시고 as much 어, as possible 이렇게 관용 표현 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췄습니까? 오케이. 어. 자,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자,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그 차에서는, 그 차에서 나는 소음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그 차에서 나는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하연아.
네?
그 차에서 나는이 지금 뭐 하고 있어?
소, 어, 소음을 내고 있어요.
소음을 꾸며주고 있지.
아.
어. 형용사예요. 그러면은 지훈아, 이거 지금 두 단어 이상 같아요? 한 단어처럼 보여요?
음,
어?
뭐가요?
그 차에서 나는이 영어로 쓰면 두 단어 이상 같아? 한 단어처럼 보여?
두 두 단어.
어? 두 단어 이상처럼 보여. 두 단어 이상은 어디 위치라고 했습니까, 배현사?
예.
뒤에 위치라고 했어. 그러면은 소음이다 라고 하는 거 먼저 어, 주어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나와 있네. The noise from the car. 자, 이렇게 점점 더 커지고 있다 라고 돼 있는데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자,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이게 쓰는 거 위에 적어보세요. 비교급 and 비교급이다. 그래서 loud를 쓸 거라면 louder and louder. 이렇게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변호사 어떻게 맞췄노? 틀렸어요?
맞았네요.
맞았어요? 어떻게 맞았어요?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어?
그럼 알고 있는데 왜 이 번은 틀려요?
이 번 possible을 안 적었어요.
Possible. Possible이 뭐야, possible이. 자, 다음 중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 I try not to use my cell phone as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 여기 잘 봐. 나는 노력하고 있다. 뭐 하려고? 나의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문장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완전해요.
어?
완전해요.
완전해요. 어. 그럼 as as에 들어갈 건 뭘까? 부사. 부사에 들어갈 것이다. 이해됐습니까? 부사로 사용될 수 있는 친구 누구밖에 없니? Much밖에 없습니다. 이해됐습니까? Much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but it's harder라고 했는데 harder. 자, 비교급 강조할 수 있는 친구 누구 있어요? 비교급 강조할 수 있는 친구들 다섯 개 다 얘기해 보세요. 자, 우리 한 명씩 말해보자. 유빈이 하나 얘기해 보세요. 비교급 강조하는 거. 몰라? 알고 있잖아. <laughs> 알고 있잖아. 자, 한지은 하나 얘기해 보세요.
뭐, 뭘,
어? More? More very really 안 된다고 했잖아요. 비교급 강조 뭐 있어?
Much.
Much. 그래, 여기 much 나와 있네. 또 하나. 현정원.
네.
비교급 강조 다섯 개 중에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아,
여기도 하나 나와 있는데?
Very.
누구예요, very?
여기.
More really very 안 된다고. 어.
Lot of, lot of,
어? 뭐라고?
lot of, lot of,
The lot?
Lot.
A lot. 이거 말한 거죠.
네.
어. 또. 자, 메모하세요. 이거 진짜.
오.
자, 이거 다섯 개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 메모하세요. 메모하세요, 배원상. 너 그리고 그 모자 써가지고 유빈이 안 보이잖아, 지금. 형, 여기 답이 두 개나 있는데 하나도 말을 못하는 한지훈. 음, 죽을래. 쌤 이제 설날도 끝났겠다. 이제 바짝 조일 거예요.
쌤, 어, 최초로 화내는 거 보, 보는 반이 될 수도 있다. 조심하세요. 알겠어? 쌤 이제까지 와서 작년 이월에 와서 한 번도 화낸 적 없어.
선생님, 오늘부터 말고 내년부터 화, 화내시면 안 돼요?
음. 내년에 내년에 뭔데? 너 내년도 다닐 거냐?
저 내년에 일관 갈 거예요.
일관 누구한테?
그렇게 생겼나?
자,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말이 들어갈 말로 가장 짝지어진 것은? 자, New York City is one of the uh, busiest라고 되어 있는데, 자, one of 최상급, 그 다음에 뭐?
예.
진짜 암기 일도 안 했지. One of 최상급 뭐예요?
아, most.
죽을래? One of 최상급 뭐예요?
Most.
아니, one of 최상급 무슨 구문이냐고.
One of.
One of the 최상급.
예.
지금 뭐야? 지금 설날 갔다 와서 지금 어,
나 너무 빡대가리네. 응? 내가 너무 바보 같아. 아니.
어 아까 하연이가 한 말에 쌤은 요렇게 대답하겠어.
아, 저 없어요.
어?
색깔이 안에서 보이잖아요.
어, real 키키. 자, New York City is one of the be, 아, one of the busiest라고 했는데 옆에 적으세요. 어, 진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라고 했잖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세네 됐습니까? 됐어, 안 됐어? 진짜 너네 어 나중에 쌤 여기 이관 문 앞에서 너네 부모님들한테 멱살 잡히는 거 보이고 싶, 보고 싶어? 왜 그렇게 아직도 몰라? 이렇게 어? 자, my grandma's cooking is as라고 돼 있지. 이쪽에 뭐 들어가야 된다? 무슨 급? 무슨 급?
원급.
어, 원급. 어우, 정말. 어우, 힘들다. 자, 원급. 자, 몇- 이제 대답 못하는 자들은 여기 남기고 대답 잘하는 자들은 쌤이 상담 후에 올려야 되겠어. 어, 승급을 걸고 하겠습니다, 수업. 자, 그러면은 복수명사인 것 삼, 사, 오. 그 다음에 원급인 거 어디 있습니까? Good, more good, better 뭐 중에 뭐가 원급이죠?
그,
Good, 삼 번. 아, 너무 쉽다, 진짜. 어? 쉬워서 죽고 싶어졌다.
미안합니다.
아, 틀렸어?
네.
Real 키키.
다, 다 틀렸어요.
자, 다음 중 어법상 알맞지 않은 것의 개수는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The first computer was as large as a room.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맞아요, 틀려요?
The first computer was as large as a room.
정답입니다.
어, 자, 여기 구문 분석 같이 해보자. 첫 번째 컴퓨터는 방만큼 컸대. 구라치고 있네. 자, 구문 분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컴퓨터는 방만큼이나 크다. 자, Christmas is the most big holiday in the U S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어디 틀렸을까요? 뭐가 틀렸을까요? 어? 그래요. 요거 급이 틀렸지. Most big. 일음절이기 때문에 most, more, most 안 쓰고 뭐 써요? est 붙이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biggest로 바꿔야 된다. 자, 범인 하나 검거했습니다. 검거. 자, C. My headache is getting worse and worse. 맞아요? 배원상 말해봐. 왜 맞았어?
맞는데요.
그러니까 왜 맞았어?
틀린 게 없으니까.
자, 이거 칼이야.
어,
왜 맞았어?
어, 동명사, 동명사 아니야?
정답, 정답.
동명사.
동명사가 왜 나와?
아니, 그 뭐야.
자, 준서 왜 맞았어요?
동명.
어. 문법 이름을 얘기하면 되죠. 변정환 칼이야 이거. 왜 맞았어?
네.
왜 맞았어?
어, 음,
김한 이건 총이야. 왜 맞았어?
왜 저만 총이에요?
아, 그럼 너도 칼로 해줄게.
저 미워해요. 저 아까 A 맞았잖아요. 넘어가줘요.
자, 그럼 힌트. 요거 어법 얘기하세요. 요거 어법 이름 뭐야? 아까 옆에다 썼잖아. 왼쪽에 있잖아.
비교급 아니에요.
어, 비교급은 비교급이잖아. 아!
뭐.
자, 그럼 땡땡.
왜 틀렸어요?
어?
왜 틀렸어요?
맞았으니까 틀렸지.
아, 그래요?
어, 알맞지 않은 거 고르라고 하잖아. 자, you should talk as quietly as can 어, in the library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you should talk as quietly as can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뭐가 틀렸을까? 자, 여기도 구문 분석 따라해 보세요. 이쪽 잘 봐. 잘 봐. You, you should talk as quietly. 여기까지 맞았어. 맞았어. 근데 여기가 틀렸어요. You can으로 바꾸든지 혹은 아까 원상이 발음으로 하면 possible로 바꾸든지. 오케이? 어. You가 없어서 틀렸습니다. 알겠지? 한준 깨달았어? 왜 틀렸는지?
총이야. 대답하세요. 알겠어, 모르겠어?
어,
어딜 모르겠어?
이유가 없어요.
어?
아니,
이유가 없잖아. 원래 as as you can, as as possible 같은 관용 표현이라고 했잖아요.
경,
어, 방금 배고 왼쪽을 왼쪽에도 지금 어 근거가 있는데 왜 써먹지를 못하니? 자, some dried fruits. 자, 몇몇 말린 과일들은 are even sweet than 어, fresh fruit라고 돼 있는데 어디 틀렸습니까? 뭐가 틀렸을까요?
이분.
이?
네?
뭐가 틀렸다는 말이야?
아니, 아니,
아니, 자신 있게 얘기해봐. 어디가 틀렸다는 거야? 자, 뭐 어디 틀렸습니까?
Sweet.
그래, 비교구에 than이 있는데 이렇게 원급 쓰면 안 되지. 맞아? 그래서 뭘로 쓴다? sweeter를 쓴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세 개 틀렸습니다. 쌤 진짜 결석자 때문에 이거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어, 쌤 지금 전국적으로 쪽팔리게 할 겁니까? 어? 쌤이 그렇게 세뇌를 시켰는데 복습 일도 안 하고 말이야. 복, 복습 솔직히 한 사람. 유빈 복습했어요? 복습했어? 뭘 복습해서 넌 결석했잖아.
아, 전, 전거였어요.
아, 전과했어? 자, Victoria Falls is the widest waterfall in the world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빅토리아 호수는 뭐다? 가장 넓은 폭포 중 하나입니다. 자, 최상급 표현인데 최상급 표현 바꿔 쓸 수 있는 것들은 반드시 뭐 하라고 했을까, 쌤이 수요일에? 쌤 트렁크 끌고 왔잖아, 수요일에.
오,
그게 벌써 먼 과거처럼 보여지나? 어?
파이팅. 다른 사람들 아직 제주도에서 못 왔대요.
알겠고요. 자, 저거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쌤이 뭐 하라고 했을까?
네.
쌤이었으면 뭐라고 말했을까, 저거? 너 안 나왔지만.
어떤 거요? 그, In the world요?
자, 백준서 쌤이 뭐 하라고 했을까요? 원급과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 표현에서 어떻게 하라고 얘기했을까요?
바꿔요.
암기하라고 했잖아.
아.
자, 그럼 no other, 그 어떠한 어떠한 다른 폭포도 빅토리아 보, 빅토리아만큼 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뭐예요?
As.
어, as wide, 원급 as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wide가 뜻이 뭐예요?
넓은. 진짜 진짜 죽을래? 자, no other waterfall is라고 하면은 이제 as, as, as 했으니까 그 다음 나올 거 뭐야?
Wider than.
Wider than. 자, 이렇게 끝인가요?
네.
No other waterfall is wider than Victoria Falls in the world. 자, 그 다음 바꿔 쓸 수 있는 건 뭐 있어요? 너네 암기 일도 안 했지?
그 wider than.
Wider than, 그 다음에 any other.
All, all 아니에요?
뭐?
All 안 들어가요?
All?
네. 아닌가? In the world.
All도 있는데 일단 any other waterfall 이거 먼저 하고 하고 그 다음에 wider than all the waterfall 이렇게 쓰란 말이요.
와.
알겠어? All the other waterfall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All the other waterfalls. 자, 여기는 단수, 여기는 복수. 잘 봐, 여기 앞에 단수, 여기 복수. 알겠어? 그렇게 이해 안 되는 표정 지을 거면 복습해야 될 거 아니에요.
했어요.
자, 이제부터 쌤 여기다가 이름 달아놓을 건데요.
안 돼요. 거짓말.
대답 못할지 여기다 이름 적고 세 번 걸리면 면담하겠습니다.
면담 너무 세요. 깜지로 합시다.
어?
깜지로 합시다.
깜지?
면담은 안 돼요.
어떻게 언어를 깜지로 공부할 수 있어? 어? 어떻게 언어를 깜지로 공부할 수 있어?
손으로라도 외우는 거죠.
그래서 손으로 단어 외워서 잘 보고 있습니까?
아니요.
그래도 우리 반 지난 시간에는 그나마가 아니고 김하연, 백준서,
사랑합니다.
변정원, 한지훈 단어 왜 이렇게 보셨나?
네? 저는 언제나 선생님을 사랑했어요.
자, 앞으로 그 칠십 점 미만으로 세 번 걸린 자들은 면담할 거예요. 진짜 다 저기 문법 집중반 보내버릴 거야. 거기 쌤이 정말로 잘하시거든. 일 대일로 일 대일로 아주 수업 듣고 다시 오세요. 아주 아주 혼주를 내주겠어. 알겠어?
자, 그러면은 daily review를 했고 오늘은 영작 시간이기 때문에 잠깐 휴식하겠습니다.